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요즘 들어서 정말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죠. 그만큼 안전도에 대한 옵션들에도 정말 중요성을 띠고 있습니다. 특히나 스마트크루즈, 전방 추돌 같은 이런 안전도 옵션들을 많이 찾고 계신데요. 이 모든 걸 다 누리면서 또 특히나 짧은 주행거리까지 가지고 있는데도 600만원대 누릴 수 있는 수입 세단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크라이슬러의 200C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크라이슬러의 200C 차량, 일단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630만원입니다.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2016년 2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주행거리 84,000km입니다. 거기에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크라이슬러의 200, 그 중에서도 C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가장 높은 트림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옵션들까지도 충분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600만원대로 한번 저렴하게 준비해봤고요. 네, 이 차량 바로 저와 함께 살펴봐 드릴게요. 모든 옵션을 다 탑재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디자인부터 보시면은 크라이슬러의 좀 유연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확실히 중형차 트림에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사이즈도 딱 적당하고요. 일단 옵션들이 안전도 옵션이 충분하게 들어가 있어요. 일단 전면부로 보셨을 때 앞쪽에 레이더가 들어가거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하는 스마트크루즈, 긴급 제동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미연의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안전도가 충분히 들어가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로 보셨을 때 전방 감지 센서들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나 다크 그레이 색깔로 지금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미국 차량 하면은 이 안쪽에 펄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펄감도 제대로 느껴지는 그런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 휠도 지금 전체적으로 주차기수 살짝 제외한 깔끔합니다. 타이어 컨디션 대략적으로 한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사이드미러 안쪽으로는 또 사각지대 경보장치까지 다 들어갑니다. 옵션들 꽉 차 있죠. 그리고 측면으로 보셨을 때 외관 컨디션 깔끔하면서 위쪽으로 보시면 그냥 썬루프가 아닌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옵션들 정말 금액 대비해서 충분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보시면은 뒤에 휠도 전체적으로 주차기수 살짝 제외한 깔끔하고요. 뒷타이어 동일하게 50% 정도 충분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부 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외관 관리 상태 지금 상당히 좋아요. 금액 대비해서 정말 깨끗한 그런 외관 관리 상태 가지고 있고요. 약간의 쿠페형 디자인으로 뒤쪽이 살짝 솟아 올라오고 있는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트렁크 공간도 보시면은 상당히 넓죠. 안쪽으로 옆으로 충분하게 빠져 있고요. 지금 이 정도 공간성이면 정말 부족함 없이 사용할 만한 그런 공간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뭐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외관 컨디션 600만원대 지금 최강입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대에 안전도 옵션을 좀 중요시한다. 그럼 이 차량만한 차량이 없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외관 한번 둘러봐 드렸고요. 실내 들어가서 옵션 컨디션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지금 실내 컨디션도 확실히 주행거리가 지금 8만 킬로거든요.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대시보드 쪽도 지금 뭐 하나 흔적도 없고 지금 시트 컨디션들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이 차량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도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옵션이 가득 차 있는 제일 높은 트림이라고 했잖아요. 일단 옵션 설명드리면은 운전석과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 기본으로 탑재가 되고요. 지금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오디오도 일반 오디오가 아닌 알파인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디오 쪽도 상당히 높은 트림의 오디오로 지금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에서 보시면 아까 외부에서 보셨던 이 파노라마 선루프 커버도 원터치로 지금 잘 열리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네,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뒤에까지 커버가 열립니다. 개방감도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중앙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 그리고 좌우측으로 좌측에는 이렇게 하이패스 단말기, 우측에는 블랙박스까지 모두 다 탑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간으로 한번 내려오실 건데요. 이렇게 정사각형 사이즈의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순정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 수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제가 이 차량 집중한 게 바로 안전도 옵션이죠. 안전 보조 기능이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전방 충돌 경고, 액티브 브레이킹, 자동으로 브레이크까지 잡아주는 그런 안전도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 네, 선명한 화질로 깔끔하게 나옵니다. 핸들하고 지지선까지 연동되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자동 주차 시스템, 파킹 어시스트, 차선 감지 기능, 전방 추돌 감지 장치까지 이렇게 버튼으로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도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오실 건데요. 아래쪽에도 dual full auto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고요. 이렇게 기어도 다이얼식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컵홀더가 있는데 수납 공간에 좀 진심이에요. 이렇게 엄청 깊은 수납 공간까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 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핸들에 버튼들이 가득 차 있어요. 일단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는데 앞차와의 차간거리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크루즈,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트립 채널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과 함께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그리고 계기판 한번 넘어오시면은 실주행거리입니다. 84,206km, 정말 짧은 주행거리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앞자리에서 옵션들 살펴봐 드렸는데요. 일단 안전도 중요 옵션들 정말 가득 차 있어요. 지금 들어가는 모든 옵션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앞에까지 확인해 드렸는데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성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뒷자리 공간성에서 딱 봤을 때 그냥 성인 남자 4명이서 그냥 딱 탈만한 정도. 네, 편하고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비좁지 않은 공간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자리도 시트 컨디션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ISOFIX 기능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 차량은 이쪽에 스트랩이 있거든요. 이걸 당겨주시면은 네, 이렇게 폴딩도 됩니다. 지금 폴딩까지 되기 때문에 더 크고 긴 짐들도 편안하게 실을 수 있는 그런 공간성까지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뒷자리 공간까지 살펴봐 드렸고요. 앞으로 나와서 엔진 컨디션 살펴봐 드릴게요. 네, 총평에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은 가솔린 엔진이에요. 지금 에어컨까지 다 가동시켜 놓은 상태거든요. 엔진 소리도 상당히 정숙합니다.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도 상당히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연식 주행거리도 상당히 좋지만 안전도 옵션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사회 초년생분들 그리고 자녀분들 아니면은 사모님을 위한 차량으로도 정말 금액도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 드릴게요. 2016년 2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4,000km 주행했습니다. 정말 짧게 주행했어요. 거기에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크라이슬러의 200, 그 중에 C등급으로 가장 높은 풀옵션 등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스마트크루즈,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장치, 전방 추돌 감지장치 같은 이런 안전도 옵션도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이 수입 세단을 오늘 전국 최저가 파격 특가 630만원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가장 저렴한 금액대고요. 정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수입 세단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타 유튜브, 타 사이트도 보신 모든 차량들 동일 금액에 진행 가능하니까요. 24시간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 계속해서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